우리 청년부 랜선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럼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 은혜 날 붙드시네. 고백합니다. 주어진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한 번 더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마지막으로 보이는 상황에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우리들의 삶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립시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고 몸과 마음도 조금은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영과 진리로 계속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의 조상들이 주님의 이끄심에 순종한 것처럼 세상 속에서 우리도 주님만 의지하는 청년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신뢰함으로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어려울수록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굳건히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 그러한 순간순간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조상들이 선조들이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한 끈을 놓지 않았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약속과 신실하신 주님의 언약을 붙잡았던 것 같이 우리들도 신실하신 주님을 굳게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만을 잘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크고 은밀한 일들로 우리에게 응답하시겠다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아버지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선하신 주님의 뜻대로 제자리로 찾아갈 수 있도록, 아니 이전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께서 이루시며 회복하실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께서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호흡 있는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모두 예배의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이 땅과 온 열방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아픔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민족과 영혼들 지체들 가운데 주님 찾아가시고 아버지 하나님 속히 아버지 우리들이 다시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주님 이 땅을 주님께서 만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에도 주님 늘 동행하여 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어려울수록 더욱더 여호와 샬롬 주님의 평화 안에서 아버지 참된 기쁨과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 청년부 모든 그리스도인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영광의 실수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늘 깨어 기도하는 아버지 우리 청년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 우리 내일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주님께 예배 드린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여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서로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는 하나가 되어 예배하는 선한 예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예배를 섬기는 모든 손길들 위에도 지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예배를 위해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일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는 예배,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는 예배, 주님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는 못하고 아버지 우리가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아버지 우리가 같은 시간에 마음을 모두어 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청년부 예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주님 말씀 붙들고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로 또한 우리 예배 공동체로 하나님 세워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가 준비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레위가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였던 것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참된 참회와 회개함으로 아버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거룩히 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준비된 예배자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자격 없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예배를 섬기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에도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라인으로 아버지 예배드리는 모든 청년들의 마음과 몸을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유혹 속에도 하나님 한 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잘 지켜나아가는 우리 청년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지금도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시며 아버지 주님 앞에 참된 예배의 모습으로 나오는 예배자를 찾고 계신 줄 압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들이 우리 청년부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 어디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의 예배자, 자리에서의 그 예배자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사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과 같이 우리의 삶에서 믿음 잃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청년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세상은 교회에 불편한 시선을 보냅니다. 그러나 그런 시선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 갖길 원합니다.
아멘.
손가락질 받으면서도 믿음으로 묵묵히 방주를 만들었던 그 노아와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를 비난하는 그런 시선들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의 교회로 살아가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청년들이 매주 있는 청년부 예배를 통해 주님을 더욱 만나고 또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살아있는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또 새 힘을 받는 그런 우리 청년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이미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